저희는 <laughs>
저희는 찌 <laughs> 우리 팀, 팀명.
음 팀명. 아, 팀명이 필요해요?
네, 뭐 지아.
진우, 아미, 진미 어때요? 진미?
우리는 찐미입니다.
진미입니다.
<laughs> 진짜로 미녀.
<laughs>
진미. 아니야?
진우와 미녀가 될 수도 있죠. 에, 아미짱이니까.
<laughs>
Can we roll it? Can we hold it? Can we drink it, chop it up and smoke it? Can we feel it? Can we pop it? Cause we don't like feeling these emotions. Can we try it? Can we find it?
오, 좋다.
Can we please be kinda just rewind it?
그 설렁탕.
This is real life, these are real times, and we're always wanting to escape. Oh.
자, 그래서 요즘 뭐하고 지냈어요?
일하고 친구랑 술 먹고
음, 술 일주일에 몇 번 먹었어요?
다섯 번이나 먹었죠?
일주일에 다섯 번을 먹었다고?
응.
근데 이렇게 피부가 좋다고? 일주일에.
아니, 친구랑 만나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밖에 나가면 술 마시잖아요.
음, 음, 어, 아, 그쵸, 그쵸.
이 삼십 대는. <laughs> 그런, 아니, <laughs> 아니, 이십 대 더 먹었죠.
뭐 이십 대 때는 안 먹었나? <laughs> 아, 이십 대 더 먹었지.
<laughs>
뭐 먹고 싶어요, 오늘? 저는 오늘 딱 생각한 건 한 게 있어요.
뭐.
킹크랩 좋아요?
킹크랩? 어디에 있는 건데, 그게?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메뉴를 정해서 매니저, 매, 매니저 형이 또 찾아줄 건데.
매니저가 있어요? 킹크랩 먹고 싶어요.
음,
먹어보고 싶어요.
안 먹어봤나요?
아마도?
아마도?
근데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전 삼겹살.
어, 그럼 삼겹살 먹어도 되고.
먹고 싶은 거
아, 먹고 싶어.
다 먹고 싶어? <clears throat> 안 되겠다, 여러분. 잠깐만. 나 이거 도저히 못 참겠다. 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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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는 얼굴을.
아무리 해도 똑같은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니야. 이게 너무 이뻐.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이쁘냐?
아니, 너무 부끄럽잖아.
나 못 참겠어. 이게, 이, 이게 더 이쁘냐, 어떡해? 그래서 오늘은 뭐 먹고 싶어요?
아니, 아무거나 괜찮은데. 오빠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아니면 오늘 킹크랩 먹고 제가 이제 다음 달 초에 오사카로 이제 떠나요.
아, 진짜?
근데 만약에 우리 아미짱이 괜찮다면 다음 만날 때는 뭐 삼겹살 먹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근데 아미짱 안 바빠요?
아, 요즘은 좀 바쁘긴 한데,
응. 응. 스케줄을 우리가 그러면은
어, 이십오 일.
이십오일 금요일?
근데 오빠 금요일이면 다른 여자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 말을 뭐 그렇게 해요. 금요일에 다른 여자를 찾으라는 말이 너무 좀 서로, 아, 좀 약간 속상하네.
아니, 오빠 일이잖아요, 근데.
아, 아니 일이어도 저는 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아니, 오빠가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닐까.
<laughs> 아니 그런 그런 뜻은 아니죠, 알죠. 아, 네.
좀 금요일이면 사람들 되게 많, 많잖아요, 밖에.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좀 괜찮은 여자도 많, 많으니까.
네. 알, 아, 알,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가, 아, 여기가 더 괜찮겠다. 우리 여기로, 여기로 와요. 저기가 여러분 너무 조명이, 그 할로겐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잠깐만, 어디, 여기 하고 싶어? 여기 하고 싶어? 그럼 일로 와.
어, 왜? 이쪽인 거?
어, 이쪽이지.
왜? 왜, 왜? 이쪽이 나오잖아, 그럼.
아, 아, 그런가? 아.
<laughs>
전형적인 일본 미녀. 본인도 본인 이쁜 걸 알고 있나요?
아니? 절대.
에이.
아니, 진짜 절대. 나, 나 사진 찍는 거 진짜 싫어해.
에이, 또. 아, 근데 사진 한번 찍어요, 우리.
아, 나는 사진 진짜 싫은데.
왜, 왜, 왜?
어, 뭐, 못생겼어.
저 웃어, 웃어. 좋다. 음. 이게 안 이쁘다고, 여러분?
<laughs> 안 예쁘잖아. 아, 진짜 싫어.
아니야, 아니, 진짜 날 믿어요. 아미짱.
안 예뻐요.
이게 안 이쁘다고? 이게?
근데 일본, 일본에 이쁜 사람이 되게 많지 않아요?
이거. 아니, 많은데 그래도 그, 그 중에 또 이쁜 편이라니까요? 진짜?
진짜?
어. 내가 오죽했으면 우리 첫 만남을 잠깐 또 이야기해 봅시다. 걸어가다가 그 안 보이는 비닐을 뚫고, 와, 이쁘다, 저 여자. 저 여자 옆에 앉아야겠다 해서 물어보고 있었는데 마침 아미짱이 나와가지고, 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잠깐, 일단 이거, 이거 타코야키 먼저 보여드릴게요. 맛있겠다.
타코야키 좋아해요?
음, 어, 좋아해요. 일단 먹어봐요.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어, 뜨거우니까 구멍을 좀, 좀 내, 내, 내놓자. 그래서, 그래서 나한테 첫 만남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자리 있냐고 물어보는 찰나에 아미짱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눈인사를 했죠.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기억나요?
아니, 저는 오빠 아무 말도 없었어.
어. 아, 아, 그냥 약간 좀, 그냥 이랬나? 그냥?
이렇게.
어, 약간 좀 서로 그냥, 그냥 아무 말 없이.
나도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쳐다보는 남자가 있는 거예요.
응?
<laughs> 그래서 어, 내가 아는 사람인가? 이랬는데 모르는 사람이었어.
무서웠어요? 혹시?
아니, 근데 뭔가 혼자니까, 아, 혼자서 여행 오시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 생각했죠.
아, 안 무섭죠? 예. 음. 음.
근데 오빠, 이거 손 되게 좋은 손인데?
아, 아, 손금.
이거? 어.
손금 보실 줄 알아, 볼 줄 알아요, 이걸?
되게 돈을 많이 번다, 버른다?
제가 여러분, 이, 예. 음. 아니, 돈 많이 번대, 이거?
응.
아, 진짜?
나는
없네. 일반, 이거 보여줘봐. 일반적이네. 어, 일반적인 손금이에요.
일반,
아미짱은.
나 일반적이라는 말이 안 좋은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손금이 저는 특별하잖아요, 그쵸?
응, 특별해, 이거.
일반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laughs> 아니, 천 명 중에 구백구십구 명이 이 손금인데 뭐 일반적이지 뭐.
어. <laughs> 앞머리 진짜 귀엽다.
<laughs> 아, 제가 잘라버렸어요.
왜 잘라버렸어요?
네, 아, 씨, 후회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자, 그래서 요즘은 아미짱 관심사가 뭐예요?
응. 요리.
결혼이 될 수도 있고, 음, 독립?
아, 맞아, 맞아. 아, 그거는 일본에서는 어릴 때.
아, 음, 더 어릴 때 독립해요?
응, 응.
그러면 지금 독립했어요?
응. 나는 열아홉 살 때.
아, 진짜? 열아홉 살 때 혼자?
혼자요. 그리고 요리도 다 할 수 있고, 청소도 다 할 수 있고.
와, 요리 잘해요?
요리 완전 잘, 잘해요.
뭘 잘해요?
아, 한국 음식도 잘하고, 대구 음식도 잘하고, 대구.
한국 음식도 잘하고? 와, 뭔 음식? 대구 음식?
응, 대구.
아, 태국 음식.
응, 일식도 할 수 있고,
일식도 할 수 있고. 어, 그러면은 너무 어린 나이에 안 힘들었어요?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안 힘들어. 좋았어, 오히려?
응.
아,
피곤해요?
왜, 왜?
뭔가 얼굴 피곤해 보이는데?
아, 왜냐면 안 피곤해.
<laughs> 졸려, 졸려요?
아, 아니, 아니, 이, 이게 있으니까 더 졸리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니, 여기 발이 따뜻해가지고 여러분, 나 그냥 어, 코타츠 여기서 그냥, 그냥 누워버리고 싶어 그냥.
이거 코타츠, 코타츠.
오, 이거 진짜 따뜻하다 여러분. 오, 안에 더운데요?
すいません、これでした。
히터가 틀어져 있네.
こっちから取っちゃったんですけど。 집에 있는데, 코타츠가.
이게 있어요 집에?
어, 부모님 집에.
아, 부모님 집에?
여기서 차.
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 귤 까먹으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귤 까먹으면서 티비 보다가 그냥 이대로 그냥 자고 싶어 그냥. 밑에 손 잡고 있냐고. 손, 손을 어떻게 잡아요 저희가. 발도 안 잡고 있습니다. 발을 어떻게 잡아요?
너무 웃기다. <laughs> 어떻게 잡아요?
<laughs> 발을 어떻게 잡아요? 밑에서 발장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정확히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미짱은 한국인이에요. 그쵸?
응.
음, 아미짱은 한국인입니다, 여러분.
아, 나, 그러니까 제일교포라서.
그쵸, 제일교포.
근데 그 제일교포라는 자체가 그러니까 어느 나라의 사람인지 잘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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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일본에 사니까 일본인 줄 알아요, 다.
아, 음, 우리도 다 그랬어요. 근데 정확히, 정확한 그 여권에는 그 이중 국적이에요?
그죠? 아니요? 한국어.
한국 국적, 한국 국적이야? 아, 한국 것만 있구나.
한국어만 있어요.
그리고 태어난, 태어나고 자란 거는 일본이고.
응.
음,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제 이름이 한국 이름이었거든요.
음. 아, 한국 이름. 어, 아.
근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 괴롭, 괴롭히고, 어, 그랬어요.
괴롭혔어? 누가요?
안, <laughs>
누가요? 지금 연락이 돼요?
아니, 안 돼요.
아, 지금 안 돼?
<laughs> 내가 초등학생 때 그것 때문에 너무 컴플렉스였어.
아, 초등학생 때? 음. 그럴 수 있지. 막 놀리니까.
음, 컴플렉스였는데 제가 중학, 중학생 때 그거를 어, 컴플렉스 하면 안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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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왜냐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그 더 위 사람들 한국에서 잘 사시고 내가 이렇게 세상에 태어나는 이유가 그 사람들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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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쵸, 그쵸. 오, 생각하는 거 보소.
어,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어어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국말로 뭐지?
뭐,
음, 자신 있게 <laughs> 살아야겠다.
어. 자신 있게 살아야겠다. 음, 음.
어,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학생 때 한국에 유학했거든요.
오, 어. 음, 음, 음,
거기서 한국 친구 만나고 한국말 배워야겠다고.
음,
한국인데 왜 한국말 못하냐 이런 말도 완전 스트레스였어.
음, 아. 스트레스였겠다. 아, 스트레스였겠구만.
그래서 한국 하루에 여덟 시간이나 공부했어요.
음. 이 악물고 이제 열심히 공부한 거네. 여덟 시간을 공부했다고요?
음. 왜냐면 한국에 유학, 유학 기간, 기간이 어, 짧으니까 열심히 하고 학원도 안 다녀, 안 다니고 클럽만 다녔어요.
어. 짧으니까. 아, 짧으니까. 오. <laughs> 아, 클럽만?
응.
아, 그치, 그치.
왜냐면 클럽이 너무 좋아요.
이십 대 때.
그 왜 <laughs> 그 아니 안 갔는데 그 소리가 되게 크잖아요.
아, 지금 요즘도 가요, 클럽? 아, 요즘은 안 가는데? 음,
그, 주- 그 안에서 한국말 말하니까 되게 잘 들려.
음, 음. 약, 약간 더킹 조인성 선배님 같은 그런 역할이네.
잘 들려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조인성 선배님 조용한 데서 공부 못하는데 로라장에서 엄청 해가지고 막 전국 일 등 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남자들이한테 한국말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음, 남자들한테 한국말 배웠다? 음, 아, 클럽에서?
클럽 가서. 근데 이거, 이거는 이십 대고 이제 이십 대 후반 그 미국에 유학했는데
그치, 이십 대고. 음, 미국에도 와 있었어요?
음, 샌프란시스코.
어, 어디? 아, 샌프란시스코? 어디 쪽?
어디 쪽?
어, 왼쪽?
왼쪽?
어, 오케이.
<laughs>
어, 어허. 암튼.
어, 거기서 한국인 되게 많았어요.
응?
언니 하면 언니 만나는데 대화 많이 하고 더 늘은, 늘었어요, 한국말.
음, 음. 근데 확실히, 확실히 공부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이야기해야 진짜 늘어.
맞아.
음, 이야기해야 늘어. 그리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이해해줘가지고, 막 알려주고 이러면 진짜 확 늘기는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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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근데 진짜 엄청난 노력을 했군요.
네.
음, 직업 그때 말해, 말하지 않았어요?
응,
회사 다니고 있다고 그랬나?
응, 응.
음,
회사원이고, 그, 아이티?
음, 알겠죠?
음, 아이티 쪽에서.
지금 하는 일은 그럼 만족해요?
아니요.
아, 왜? 불만족스러워?
음, 집에서만 하니까.
왜? 아, 집에서 해요?
집에서 하니까 너무 심심했고, 좀 밖에 나가고 싶어요.
음. 아, 심심하구나.
근데 원래 아시아나 항공에서 일했었어요.
음. 아시아나항공에서 일했었어요? 음.
근데 그거 그만, 그냥, 근데 그거 그만두고
지상, 지상, 지상지. 아. 음, 왜, 왜? 그만둔 이유는 뭐예요? <clears throat> 시간이 계속 달라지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음.
그거, 그거 힘들다고 하더라.
그것, 그것 때문에 몸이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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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사람, 그 손님들, 좋은 사람은 되게 많았, 많았었는데, 나, 좀, 그래, 그래요?
음. 진상들. 클레임, 어.
그런 사람이 더 많았어요.
어, 그런, 아니, 표 끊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음, 있어요.
음.
자문쪽, 자문쪽 이러면, <laughs> 아, 자문쪽이 없으세요 이러는데, 절대 자문쪽이 아니면 안 탄, 안 탄다 이러면
음. 창문 쪽. 많아? 어, 그거 맞나? 아니, 상대방이 친절하게 대해주는데.
많아요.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함부로 한다고?
음.
이해할 수가 없네.
그래서 너무 무서웠고, 그래서 그만뒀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힘들었구나.
힘들어.
몸도 힘들고, 막 클레임도 많으니까. 음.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준비됐어. 어, 가자. 우와. 오호. 골프존이네요. 캘러웨이 거네요. 자, 이제 뭐 모르시는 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드라이버입니다. 가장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클럽이에요. 아, 그리고 채를 채라고 안 합니다. 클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우드입니다. 우드. 삼 번 우드죠. 각도마다 이게 숫자가 달라지는 거예요. 네. 숫자가 낮을수록 각도가 가파른 겁니다.
이거는 이제 유틸리티라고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고구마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보통 사 번부터 구 번 아이언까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웨지는 이 세 개가 있습니다. 피칭, 샌드, A 이렇게 있는데 P A S 순입니다.
어, 괜찮아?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지금 이 복장으로 이, 이 골프를 칠 수 있을까요?
복장이 뭔데?
이, 이, 이 의상으로?
진짜?
어, 옷.
옷? 괜찮아. 오빠, 오빠부터요.
아, 괜찮아? 아, 저부터예요?
응.
자, 내기입니다.
네.
소원 들어줘야 돼, 진 사람이.
응.
오케이?
무슨 소원을 들어줄까요?
그거는 이, 끝나고 정, 정하기.
먼저 말할, 말할 건데, 킹크랩은 못 사줄 건데요.
음.
<laughs> 어.
아, 킹크랩 못 사준다고? 아니, 밥은 내가 사는데. <laughs> 킹크랩 못 사준대. 이거 치는 거 처음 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laughs>
와, 나 공 못 맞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오, 괜찮은데?
자, 가볼게요.
멋지다. 어.
나 슬라이스 날 것 같은데?
오! 안 되겠다! 아, 이거 파는 거 안 되겠다. 잠시만. 아니, 여기가 빨개, 빨간색.
어, 예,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게 레디가 안 났네.
됐다, 됐다. 아, 안 되겠다.
아, 네. 자, 이제 죄송합니다. 그녀가 웃을 수만 있다면 이었습니다.
어. <laughs> 아.
자, 제대로 갑니다, 이제.
가요.
아, 나 진짜 이제 제대로 간다.
오!
슬라이스 갖다 댔는데, 그냥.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해저드.
아,
자, 한번 쳐보세요.
아. 너무 긴장된다.
아, 긴장돼? <laughs> 긴장할 필요 없어. 오! 아, 잘 치네! 아, 우측, 어, 어, 우측! 아, 괜찮아, 괜찮아. 이 화면 나오면 괜찮은 거야. 좋아, 좋아. 오, 아, 나쁘지 않아.
아, 안 돼. 아,
아니, 오케이! 아, 또 안 죽었어?
아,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어려워. 이게 경사지면 절대 어려워.
되게 어렵다, 이거.
어려워. 폼 좋네. 어, 나, 나쁘지 않은데?
이거 어디야?
<laughs> 다른 데 티 박스로 갔어.
어딘데?
괜찮아, 괜찮아. 포온하면 돼.
아!
아, 고개를, 고개를 바꿔 쳐요. 이 사람아, 이거 봐봐. 이 사람아, 봐봐.
선생님.
고개를 이 사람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자꾸 이 탑핑 나는 거잖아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끝까지 고개를 바꿔 그냥 나중에 보세요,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이 있어요. 아저씨 선생님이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약간 이 경사가 질 때는 그러니까 약간 오른쪽을 좀 봐줘야 됩니다.
<laughs> 자, 선생님이 칠게요.
아, 칠십 야드 몇 미터야? 몇 미터인지 모르겠는데?
미터구나.
개망했네. 아, 몇 미터인지 모르겠어.
나다.
누굴 가르치는지. <laughs> 누가 누굴 가르치냐. 오, 근데 폼 진짜 좋다. 오, 처음으로 자면 오잘공.
너무 가다.
조금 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퍼트하는 게 나을 듯? 자, 샌드로 할게요. 안 올라가기만 해.
아니 뭐하냐? 아니 뭐하고 있냐? 아니 몇 번을 끊어가냐? 그녀가 행복할 수만 있다면. 아, 너무 약해. 에헤이, 이 사람.
아, 뭐야!
<laughs>
어!
우측으로 우측으로 많이 봐야 돼. 진짜 더 봐야. 아니야. 어, 화난 거예요?
아니요. 더, 더 봐, 더 봐 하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봐야 돼.
힘은? 세게?
십이 미터, 십, 십이 미터.
십이 미터가 뭐?
어, 해봐, 해봐, 한번. 연습 한번 해봐. 에이, 그거 사십 미터야. 이십 미터.
아빠예요?
<laughs> 좋은데?
아, 근데 약.
좋은데? 어, 좋았어. 근데 좋았어. 어, 좋았네. 잘했네. 이 점 오 미터.
와!
트리플.
트리플 보기.
그렇지.
안 돼!
아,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오케이. 자, 삼이고 사예요. 제가 세 개 오바, 아미장이 네 개 오바 있습니다. 자, 일 앞서고 있어요. 아!
안, 안 돼.
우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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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후! 어, 안 읽혔어요.
왜?
어, 이제 읽혔네. 연습, 연습.
오, 우와! 와, 개, 우와! 와, 잘한다!
아니, 아니, 아니. 좋다, 좋다. 그렇지. 오, 좋다. 임팩트 제대로 들어갔어. 이 화면이 나오면 잘 맞은 거예요, 여러분. 와우!
우와!
오!
예!
그래. 제가 지도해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벙커네. 오.
자, 채를 열고 왼발을 좀 가깝게 놓고 퍼 올리세요. 이거 사십 퍼센트의 그게 있으니까 사십팔, 삼십 야드, 삼십 미터 정도.
선생님, 선생님이.
오케이?
너무 웃겨.
자, 갑니다. 삼십 미터 정도.
야! 이게 오 미터잖아요?
오 미터 해야지. 그렇지. 얼마나 쉬워. 골프가 얼마나 쉬워. 어?
했어요.
오빠가, 오빠가 쳤어요.
어? 네, 제가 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아미짱이 두 타 이겼습니다. 자, 하여튼 잠깐만요, 일로 와봐. 제일 회 진미 골프 대회 우승자는 아미양입니다.
아닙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laughs>
우리 둘밖에 없는데. 네.
아니, 많이 있어.
아, 많이 있어?
아, 여기 있잖아.
갤러리들? 아, 갤러리들. 아, 네.
<laughs>
자, 그래서 어떠, 어, 어땠는지.
선생님이 되게 무서웠는데 선생님이 쳤어요. 그게 웬일이.
그 청출어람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예.
전춘 어람이?
청출어람. 제자가 스승보다 낫다.
음, 아, 그런 말이 있구나.
예. 하여튼, 아, 잘 쳤어요. 잘 치네, 아미짱. 그쵸?
아니, 오빠도 근데 잘해줘요.
어. 아, 근데 저는 일 년에 한 번 칠까 말까.
근데 제가 골프 치는데 몸매를 보, 몸매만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웃긴데, 아, 남자 다 똑같다고.
<laughs> 저는 근데 알죠?
<laughs>
남들 다 몸매 볼 때 저는 폼 봐주고, 어, 나 완전 선생님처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어, 달라요, 달라요.
다르죠? 다르죠? 알겠습니다.
<laughs> 나, 난가?
자, 그러면은 킹크랩. 잠시만요. 아, 킹크랩 일요일 거의 다 대부분이야. 대부분이 그거야. 잠깐만, 일단은 신발.
아, 신발.
어, 그래, 내가 갖다 줄게.
누나 예뻐래. 어, 내가 누나구나.
<laughs>
<laughs>
골프라도 배워놔서 아미의 취미가 골프잖아. 그래서 같이 이렇게 또 취미 즐기고 진짜 다행이다.
음.
이래서 좀 뭐든지 좀 배워놔야 돼. 예.
너무 신기해요.
음, 그니까.
신오쿠에서 왔는데 같이 골프도 하고.
어, 이게 인연이고 이게 또 친구고, 예, 그런 거죠. 자, 그러면은 어, 화장실 한번 갔다 와서 손 씻고 와.
아미짱 감자탕 좋아해요.
손 씻고? 어, 맞아, 맞아.
어, 손 씻고 와, 손 씻고 와. 음. 형, 이거 비싼 곳 있잖아. 사십만 원이 일 인이야 혹시? 일 인 사십만 원이야? 이거 보여줄게요, 여러분. 이 인이면 팔십 일. 아, 여기도 자리가 없다고? 자리가 없다, 여러분. 아유, 그냥 어쩔 수 없지. 다음에 먹자. 다음에. 어. 거기도 자리가 없, 없는 거잖아요, 그쵸? 하여튼 자리가 없대.
아, 진짜요?
음. 아, 킹크랩 먹고 싶었어?
아니요. 괜찮아요.
어, 없대요, 자리가.
그럼 어떡하지?
일요일이니까. 우리 나중에 평일날이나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응, 응.
음. 아, 자연스럽게 아니라 진짜 자리가 없다니까, 여러분.
자리가 없다는 게 거짓말이야?
내가 왜 거짓말을 쳐?
그럼 뭐 먹으러 갈까요?
나 그럼 일단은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알았죠?
뭐, 뭐가 있지? 근데 여기 아카사카에 진짜 제, 마, 진짜 맛있는 설렁탕이 있는데 설렁탕 먹고 싶지 않지 아마도? 진짜 맛있어요 그 설렁탕. 나는, 나는 한식 먹고 싶은데 근데 삼겹살이나 먹고 싶은데.
<laughs> 근데 오빠 많이 먹어봤지?
가자. 뭐 먹기로 했어?
아, 다들, 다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직 우리 나가야 돼. 일단 나가서 하자.
네.
음. 첫 번째 데이트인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첫 번째 데이트인데 그래도 좀 특별한 거 먹었으면 좋겠거든. 왜 이렇게 이쁘냐?
오빠 이렇게 다른 여자한테도 아, 이쁘다 이쁘다 하는
이쁜 친구를 많이 만나요, 제가.
그게 다 근데
<laughs> 이쁜 친구를 많이 만나서 그래.
그게 여자한테는 좀 좋은 일이거든요.
<laughs> 어. 그렇죠. 좋은 일이지.
네, 너무 감사해요.
음. 음.
세상에 있는 여자 대표로 감사한다고.
<laughs> 어떻게 하지? 여기, 여기서 정하자. 어. 아미가 극찬했고 자랑한 곳이니까 설렁탕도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기. 설렁탕 먹기, 아니 설렁탕 먹어도 되는데
아, 거기가 진짜 맛있어요. <clears throat> 설렁탕.
거기 다음에 가면 되지.
그래?
응. 타라바가니.
타라바가니. 아, 타라바가니네.
응, 검색해봐요.
오, 근데 이거 진짜 비싸.
얼마예요?
오십만 원.
한 사람이에요?
응, 한 사람.
한 사람당 오십만 원이라고?
아니, 아니, 둘이? 모르겠어, 이거.
아, 거기 한번 찍어봐요 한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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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찍어봐 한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괜찮다니까 한번 찍어.
안 된다고요. 너무 비싸요.
한 사람이에요 이게?
어, 한 사람이래. 응.
한 사람에 사십만 원이에요?
응. 아, 이거 너무 비싸서 안 되겠어.
그 설렁탕.
응. 오빠, 나도 눈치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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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Tell me that you feel it too.
우리 딱 정합시다.
삼겹살 먹으러 갈까, 그럼?
어, 여러분, 아 근데 이거 코가 이뻐서.
아니, 음식은 뭐 먹을까 아니야.
어, 예. 어.
누구랑 먹을까야.
어.
그쵸? <laughs> 근데 내가, <laughs> 제가, 아, 이십 대는 뭘 먹을, 먹을지 되게 중요했거든요.
멋있다. 네. 음. 음, 네.
근데 삼십 대 되면, 그러니까 마시는 건 먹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누구랑 마시는 거 먹을까가 더 중요한 것 같다고 느꼈어요.
음. 음. 음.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그냥 한 입으로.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안창살입니다, 여러분.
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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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요거거든요. 이거 그냥 여기다가 비벼버려, 그냥 이렇게 넣어.
맛있겠다. 어, 오빠는?
약간 아, 저는 저는 이거 아까도 먹고 왔어요.
아니, 그거 거짓말. <laughs> 아까 먹고 왔다고?
먹고 잘하는 팀. 아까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나요?
에이, 진짜 맛있다. 어떡해.
아니, 아까 분명히 밥을 안 먹겠다고.
風の強さがちょっと麦わらの帽子の君が揺れた
그리고 여러분, 아미짱은 한국 노래도 엄청 잘해요.
없을지라도 숨소리게 해, 눈물 지게 해. 괜찮다 나와요. 우리의 사랑이 두고도.
임창정입니다. 임창정입니다. 임창정 스 임창 임창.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또 만나요.
I need to tell you that's what I'm gonna do. Tell you how I feel for you. Tell you how I really care. I do. Tell you I love every little thing but you.